오늘은 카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고체카레와 카레여왕 가루 카레와 쇠고기 스테이크 고기가 조금 남아서 했고요. 당근, 양파, 감자 이렇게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근데 호박이 있으면 더 맛있겠죠? 네. 아이들이 있는 집은 조금 잘게 칼질을 하고요. 어른이 있는 집은 조금 크게 큼직큼직하게 카레를 야채를 썰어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카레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기 콩물 뺀 고기도 큼직큼직하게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불 쪽으로 가서 식용유를 두르고요. 제일 먼저 고기 볶고 감자 볶고 야채 이렇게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고기부터 볶아보겠습니다. 고기 목살을 이용해서 큼직큼직하게 해도 맛있습니다. 저는 집에 스테이크 고기가 있길래 오늘은 스테이크 고기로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코팅이 됐다 싶으면 물을 넣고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한 10분 정도 끓이고요. 카레 넣고 가루 카레, 고체카레 넣고 익혀주면 끝이 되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네, 야채가 잘 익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체카레 2개와 카레 여왕, 가루 카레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고체가 다 녹아서요. 맛있게 잘 어울려졌습니다. 예, 카레 여왕도 한 숟가락 넣으니까 훨씬 풍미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